둘, 셋, 고고싱 갑니다.
빠세.
자, 구독, 좋아요.
Gamster.
자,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두칠입니다. 네, 오늘의 미니게임 영상은 바로바로 박혁거세가 되겠습니다. 자, 알에서 나온 박혁거세. 여기 맥크리가 라인 방벽을 뚫, 돌을 뚫고 알을 뚫고 바스티온을 낳을 겁니다. 자, 그러면 바스티온은 맥크리를 죽이면 승리하게 되는 그런 미니게임입니다. 자, 첫 번째 경기는 두 대 포비 보도록 할게요. 두 분 다 준비되셨나요?
요, 당연하지.
자, 갑니다.
네.
하나, 둘, 셋, 출발! 고고싱! 자, 섬광 써도 되고요. 좋습니다.
알이 깨진다.
어, 처음 섬광 주고받고, 자, 오, 포비 먼저 깼어요. 포비 먼저 깼어요.
와, 진짜 빨리 깨져, 진짜 빨리 깨져.
오, 포비 먼저 깼어.
날 꺼내줘.
자, 자,
알 깨줘.
날 꺼내줘.
비등비등합니다. 어, 섬광 한번 던져주고, 어, 포비 잘하고 있어요.
아, 힘들어, 힘들어. 아, 알 깨진다.
아, 두유상가 빗나갔어. 손해죠. 아, 엄청 손해야.
날 꺼내줘.
자, 오, 포비. 자, 오, 포비 잘해요.
알 깨진다, 알 깨진다.
웬일로.
와, 잘한다.
<laughs> 와, 포비 잘하는 거 백 년 만인데요.
아,
자, 방벽 한 개씩 남았습니다.
아, 이거 아니라니.
자, 오, 두유 사망! <laughs> 포비 승리!
나 왜 이렇게 늦게 꺼내줬어?
<laughs> 자, 여러분들 일 라운드는 두 대 포비, 포비가 웬일로 이겼어요.
승리. 아.
자, 어, 이 라운드 고니 대 민둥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준비하시고 갑니다. 하나, 둘, 셋, 고시!
어, 망해.
자, 섬광 서로 주고받았고요.
간다, 간다.
오, 오, 구르기 잘 썼어요.
먼저, 내가 먼저 깔 거야. 내가 먼저 깔 거야.
구르기 잘 썼고, 이러면 훨씬 빠르죠.
살려줄게.
자, 과연 현재 한 개씩 깨고, 아, <laughs> 뭔 소리야.
<laughs>
소비야, 내가 꺼내줄게.
어우, 정신없어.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와.
오!
빨리 와.
잠깐만요!
소비야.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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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두유.
고니 한 개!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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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니야, 빨리, 빨리, 빨리.
금 갔어요! 이러면 고니의 승리!
소비야, 잘했어.
엄마 죽었어.
아니야, 이 자리에 문제가 있는 거야.
자, 여러분들 이번에는 저랑 시청자 붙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갑니다. 하나, 둘, 셋, 출발! 자, 빠바바바바바 성공 한번 던져주고, 좋아, 좋아, 좋아.
나를 열어주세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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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나를, 나를 꺼내줘요.
보고 있는 거지?
어, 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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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보고 있는 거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우와. 오, 빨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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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라.
나야, 나야, 나, 나, 나 가고 있어, 가고 있어.
꺼내줘, 꺼내줘.
민규야, 기다려. 가고 있어, 가고 있어.
너 구르기다.
기다려.
구르기를 잘.
어, 어, 몇 개, 몇 개 남았.
얼른 와.
어, 모로 라인 죽였다. 미안해. 어, 안 돼, 안 돼.
그렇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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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꺼내줘.
얼른 와.
어, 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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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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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셔, 빨리 부셔, 빨리 부셔, 빨리 부셔, 부셔.
하나밖에 안 남았어.
빨리, 빨리, 빨리,
꺼내줘, 꺼내줘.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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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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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그렇지, 죽여, 죽여, 그렇지.
어어어.
나이스.
승리!
나 태어났다!
올라갑니다! 자, 여러분들 이번에는 준결승전 포비 대 고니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이긴 사람이 저랑 붙습니다. 자, 갑니다. 준비하시고 하나, 둘, 셋, 고고싱 갑니다.
빠세. 아, 좋아.
자, 성광 한번 던져주는 고니님 구르기를 너무 멀리 하셨어요. 자, 오, 포비 오늘따라 좀 잘하는데?
무빙, 아! 내가 포빈 이긴다. 내가 오늘 포빈 이길
내가 이겨요,
<laughs>
거야.
오늘은. 오늘은 내가 이길 거야.
어, 포비 웬열.
<laughs> 웬열.
자, 성광 한번 맞아주고.
자, 내가,
자, 고니가 조금 더
오, 좋아, 좋아.
내가, 내가 구해줄게.
빠릅니다. 그 와중에 자, 포비님 장전할 때 구를 수 있으면 구르면 장전돼요.
내가 구해줄게.
네, 꿀팁. 그러나 너무 늦게 한 사실 그걸
나 몰랐어.
나도 몰랐어.
몰랐어요.
몰랐어. 나 몰랐어.
아, 아, 고니 깼습니다.
나 몰랐어. 일찍 알려주지.
아, 고니 승리.
나도 몰랐는데.
<laughs> 자, 여러분들 이번에는 결승전 고니 대 두칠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니까.
고니님, 어, 가위바위보도 저한테 지시고, 아, 내가 졌었나?
네.
아, 제가 졌네요.
아.
아, 네. 저희 어이없는 실수로 졌었네요. 이번엔 이기겠습니다. 자, 갑니다. 하나, 둘, 셋, 출발!
이겨보시죠.
빠생!
아!
따다다다다다!
어? 어, 뭐야, 잘못했어.
피하고 성강! 그렇지! 따다다다다!
아하하.
우우우우우우우우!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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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내가 까줄게, 까줄게. 내가 알게 빨리 깨줄게, 알.
자, 스킬 쿨 타임 기다려, 기다려, 따다다다다 하고, 빠생!
조금만 기다려, 조금만 기다려.
따, 따다다다다다. 어, 몇 발 못 맞춘 것 같은데.
이거 먹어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얼른 깨주세요.
와, 타이밍 대박이었다. 아, 야, 몇 개 남았어?
좀만 기다리세요.
밍누가 몇 개 남았어, 상대팀. 어, 어,
오빠, 어? 두 개.
경계
어, 어.
오빠 하나 빠졌어, 하나 빠졌어.
모드, 경계 모드, 경계 모드. 바스티온 경계 모드.
아! 갈게, 갈게, 기다려, 밍누가 기다려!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
네, 조금만,
태어나게 해줄게,
빨리 가,
조금만.
기다려!
빨리 가.
아, 기다려! 아! 기다려!
조금만, 조금만, 됐어, 됐어.
안돼! 밍누가 죽여! 죽여!
와, 대박.
오빠.
아!
고니승!
보니가 더 먼저 깼어.
자.
아. 자, 여러분들 이렇게 해서 오늘의 미니게임 박혁거세 고니님의 우승으로 끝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는 보다 더 재밌고 알차고 기발한 컨텐츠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모두 안녕!
안녕.
<laughs>